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차트인생 1일차입니다. 항상 잃지 않는 매매를 통하여서 자산을 잘 지키시고 또 경제적 자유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같이 공부해볼 차트는 바로 포스코홀딩스입니다. 포스코홀딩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셨던 종목인 것 같고 또 기대를 하는 종목인 것 같은데 오늘 포스코홀딩스 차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 차트부터 보면 연 차트는 이렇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 차트의 모습입니다. 올랐다 내렸다 다시 올랐다. 하지만 전 고점은 뚫지 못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우상향, 어쨌든 우상향을 하고 있는 차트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점은 지금의 위치에서 아래 꼬리가 달리고 위로 올라갔지만 <clears throat> 아래로 27만원대까지 하락할 수 있는 여건이 남아있다라는 거, 연 차트에서 보면 하락할 수 있는 여건이 남아있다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월봉으로 살펴보면 월봉도 상승했다가 내리면서 눌림목을 가져주고 또 이렇게 수렴하는 모습. 그래서 월봉에서 수렴하는 모습은 과연 이게 오를까 내릴까, 이걸 결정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40만원 부근에서 이렇게 저점을 형성해주고 변곡을 만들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일봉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일봉은 76만 4천에서 하락을 했고 많이 하락했어요. 많이 하락했고 38만 7천원까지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38만 7천원까지 하락을 했었습니다. 근데 하락할 때 먼저 76만 4천원에서 크게 하락했고 살짝 기술적 반등을 해주다가 그 다음 하락은 첫 번째 하락폭보다는 완만해졌다. 하락은 하긴 했지만 완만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락의 폭이 조금은 잦아들었다, 완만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76, 이 윗꼬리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물리신 부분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뭐 버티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를 살펴보면 어쨌든 조심해야 되는 점은 요 하락 추세 안에 있다라는 거고, 하락 추세 위에 지지선에 있다, 저항선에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맞고 또 떨어질 수도 있다. 어쨌든 하락 추세 안에 있다라는 점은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자세히 살펴보면 저점을 찍었지만 저점을 끌어올려서 요 안에선 추세를 그래도 전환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전에도 저점은 끌어올렸지만 추세를 전환했지만 이렇게 전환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하지만 요 전고점을 뚫지 못해서 다시 하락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도 추세를 전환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무조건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 요 위에 저항선, 요 저항 라인을 뚫어 올린 후에 눌림목이 이 저항 위에서 수렴의 형태로 가져간다면 상승할 수 있는 요건이 만들어지니 이런 모습이 나온다면 투자를 조금 더 하시고 뭐 기다리시는 분들은 기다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지금은 어쨌든 추세를 전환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빨간 선인 이 200일선 부근에서 있다 보니까 이 200일선부터 아래 400일선까지 분할 매수로 적립식으로 모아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조심하셔야 될 것은 뭐 400일선에서 또는 요 최저점 38만 7천원 부근일 거예요. 여기를 깬다면 아래로 더 하락할 수 있는 부분, 면 차트에서 봤듯이 27만원대까지 크게 하락할 수 있는 부분이 남았다 보니까 그건 항상 조심하셔야 하고 또 손절 라인 잘 잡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44만 7천원 부근에서 40만 7천원 부근, 요 부근에서 차근차근히 모아 가시다가 상승이 나오면 익절하시고 하락이 나오면 손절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항상 조심해야 될 점은 어쨌든 하락 추세 안에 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하락 추세 안에 있고 언제든지 이 아래로 내려가면 정말 27만원 부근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조심하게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로 바뀌면 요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다면 뭐 전고점 이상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좋은 종목이고, 또 포스코 엄청난 대기업 아닙니까? 그래서 좋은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차트 공부 같이 해봤습니다. 오늘 POSCO홀딩스 오를지 내릴지 추세 전환하고 있는 부분에 있어서 오를지 내릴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그래도 올랐으면 좋겠네요. 좋은 종목이고 많은 분들이 물리신 부분이 있다 보니까 상승을 통하여서 여러분들 경제적 자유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POSCO홀딩스 이렇게 차트 공부해봤고요. 다음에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